결국에는 세 번째 세트의 승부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결승전이죠.
네, 이게 진짜 결승전이죠.
네. 세트 스코어 1대 1인 상황.
자, 디들 근데 지해나 선수 좀 많이 빠졌고요, 아래쪽으로.
네. 오.
자, 이러면 최혜진 선수 선으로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지해나 선수가 그 크리켓 마무리를 지으면서 약간 기운이 빠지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자, 긴장감을 조금 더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혜진 선수는 지해나 선수가 영역을 가지고 갈 때마다 족족 잘 막아둬서 그 부분도 좀 신경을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laughs> 네. 진짜 알차게 본인 영역은 트리플로 다 챙겨가고 상대방 영역은 잘 지워주고.
네. 네. 해트트릭 그래도 집중을 놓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최혜진 지해나 선수를 칭찬하고 싶은 건 그래도 경험을 많이 쌓으면서 네, 이렇게 초반 집중력 그리고 잠깐 흐트러졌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집중을 다하는 모습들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네. 확실히 그 긴장 상태에서의 집중력을 발휘하는 게 정말 대단한 선수들입니다.
네. 자, 일단은 원볼로 시작했고요.
최혜진 선수의 01 스탯은 마스터급이에요.
얼마나 갈고 닦았는지가 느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이제 크리켓을 할 때는 TARGET을 이거저거 던져야 되기 때문에 집중력이 좀 흐트러질 수는 있거든요. 근데 와, 지금 2연속 해트트릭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러면 지해나 선수의 입장에서는 좀 압박감이 느껴지긴 하겠는데, 네, 그게 또 느껴지죠?
네.
다시 한번 호흡을 가다듬어 봅니다.
그리고 그 던지는 타이밍도 평소에 던지던 타이밍보다는 지금 경기 중에는 애니메이션을 다 봐야 되는 상황이어서 그 본인의 타이밍보다는 조금 늦게 던져야 되는 상황이 됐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게 조금씩 조금씩 신경이 쓰이고 있는 지해나 선수입니다.
네. 그러나 이게 동일한 조건이기 때문에 네, 어쩔 수 없이 그것도 선수분들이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네, 그렇죠. 네. 이게 이제 뭐 팁이라고 한다면 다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본인 타이밍을 잡아줘야 되는데 이게 또 경기하다 보면은 조금씩 그 급해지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런 모습이 나왔네요.
네. 특히 상대가 빠지고 나면 좀 바로 들어와서 좀 흐름을 가지고 오고 싶다라는 그 욕심, 마음이 네, 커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오, 네, 그렇죠. 네.
자, 마지막 한 발. bull 들어가면서 로우 톤 307점.
네.
자, 이제 최혜진 선수 86 마무리 앞두고 있습니다.
이전 세트에서도 깔끔하게 마무리했었거든요.
네, 18더블.
와.
와, 01을 진짜 준비를 많이 했네요.
네, 뭐 마무리 완전히 깔끔합니다.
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네, 크리켓의 승부사 지해나 선수와의 경기인데, 자, 지해나 선수는 01 어차피 내어주었다 하더라도 자, 크리켓에서 어쨌든 동률이 좀 만들어줄 필요성이 있고요.
네. 네. 이전 세트에서 크리켓으로 지해나 선수는 역전까지 갔거든요.
근데 보통 이렇게 20을 가지고 가지 못하면 굉장히 좀 불리하다라는 그 중계를 저희가 많이 해드리긴 했는데, 근데 이걸 또 힘으로, 네, 본인의 전략으로 이겨낸 게 또 지해나 선수라서
네. 그렇죠. 그렇죠. 뭐 그 선을 내어준다, 뭐 그래서 불리하다라는 표현을 저희가 많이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해나 선수는 뭐 그냥 느낌적으로는 뭐 안 들어갔네 뭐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안 들어갔으면 그냥 다음 라운드에 그런 게 상당히 이제 지해나 선수의 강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와우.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니 접수하겠어 라는 마음으로 네, 결국에는 영역은 일단 가지고 왔습니다.
네. <laughs> 네. 그냥 한 칸 빠졌네 이러면서 그냥 넣었어요, 옆에다가.
근데 저런 모습도 사실 쉽지는 않은데요.
네네. 이게 선수들이 뭐 신경을 안 쓰겠다라고 마인드 컨트롤은 하고 있는데 사실 신경은 많이 쓰이는 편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선수들이 그런 걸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행동에 옮길 수 있는 건 정말 대단한 능력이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자, 최혜진 선수.
아, 지금 이게 <laughs> 좀 애매해졌어요.
고민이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20을 갈지 아니면 점수 아직 못 내고 있는 19를 막아버릴지.
네.
왜냐하면 지해나 선수 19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19 지난 세트에서도 19로 다 역전을 했고 지금 two mark까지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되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혜진 선수는 20 점수 늘리는 생각을 했고 오히려 예.
아, 역시 지우면서. 아!
와, 이럴 자신이 있기 때문에 20을 먼저 지운 겁니다.
<laughs> 그렇죠. 자,
이러면 또 최혜진 선수 입장에서 애매하거든요. 지금 17점 차이 나는데, 아, 이거 17점 차이 나지만 그냥 19 지우고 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안정적이게 가야 돼. 막 이런 내적 갈등을 엄청 할 것 같거든요.
정말 정확하거든요. 네. 지금 선수들이 딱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좀 전 라운드에서 최혜진 선수가 딱 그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
지금 20은 싱글이 돼 있고 two mark로 이제 약간 몰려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 라운드에서는 지해나 선수는 19 트리플을 들어갈 것 같고 <laughs> 네. 그러니까 갈등을 하다가 여전히 조금 이제 수세에 몰리는 그런 모습이 됐네요.
그렇습니다. 진짜 지해나 선수는 최혜진 선수를 상대할 땐 무조건 이렇게 해야 승률이 오른다라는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확실하게 공략을 알고 들어가는 모습이죠.
네. 네, 최혜진 선수가 더 점수를 내지 못하게끔 바로바로 막아서 조금 압박을 주는 듯한 그런 공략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떻게 보면 최혜진 선수 입장에서도 공부가 되는 게 본인이 이런 공략으로 본인이 공략 당한다라는 거를 알고 있다면 또 다른 전략을 이제 익혀서 오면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벗어나기 위한 세븐마크였고요.
아, 근데 triple 확률이 정말 좋네요.
자, 17까지 바로 삭제.
와. 이야!
야, 여기서 화이트홀스 지해나 선수 이거 충분히 압박감이 있습니다.
White horse. 자, 이거 크죠?
네.
따라가나요?
근데 또
White horse and three in a bed? <laughs> 네.
<laughs> 아니 충분히 가능한 선수들이라.
네. 그리고 뭐 선수들끼리도 불문율처럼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상대방이 nine mark를 해도 그냥 내가 nine mark를 하면 따라간다 이런 불문율이 있거든요. 네. 19. 아, 안 들어가네요.
자, 여기서 점수를 일단 오버를 해줬습니다. 152점. 이제 최혜진 선수 15영역으로 좀 이득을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기회를 좀 포착을 해야 되겠습니다. 19, 18, 16 지해나 선수의 영역이 살아있고요.
지금 포인트라고 한다면 점수를 내면서 영역 하나씩 슬슬 지워줘도 좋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1.5버여서 네, 이 마지막 한 발 너무 아쉽네요.
네, 아직은 안 되고요. 아, 지금 이제 18이 two mark여서 뭐 white horse 타이밍을 만든다면 15 triple 다음에 18 하나 지우고 뭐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해 나가거든요.
네.
근데 좀 아쉬웠습니다.
자, 더 지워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영역이 3개라 아무래도 그 seven mark 타이밍을 주지 않겠다라는 의지로 보여지네요.
네.
자, triple 뭐 한 개 더 들어가면 18 한번 지워도 되고요.
자, 네. 자, 한 발. 일단 영역 하나는 좀 줄여준다는 느낌으로. 오! 세븐?
자, 찬스 만들어냅니다.
지우지 않습니다.
네.
네.
자, 한 발 미스. 자, 두 번째까지 미스. 마지막 한 발.
아.
자, 싱글 19.
<laughs> 자, 좋은 찬스 왔거든요.
네, 네. 이번 찬스를 최혜진 선수는 잘 살려야 되겠네요.
네. 자, 지금 19, 16은 노마크 상황이어서 트리플 들어가야 되고, 뭐 18은 놔두고 나머지 먼저 하더라도
자, 일단 하나.
16 바로 보고요. 뭐 16이 들어간다면 18은 two mark에서 좀 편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자, 과연?
아, 뭐 이렇게 되면 뭐 15 하나 가는 것도 좋고요.
아, 네.
아니면은 그냥 뭐 18 싱글로 지워버려도 이제 상대 15 대 16 싸움이다 하면은 좀 맘 편하거든요.
네, 그러나 점수를 먼저 선택을 하는 최혜진 선수가 되었습니다.
네.
자, 이제 지해나 선수는 18, 16 라인 남아있는 상황인데, 자, 16 트리플. 자, 추격을 합니다. 오버했고요. 마지막 한 발을 어디로 갈까?
자, 15 two mark거든요. 15 가야죠.
네!
네.
자, 15까지 지원하는 지해나 선수 7마크. 야, 박빙이네요. 자, 점수는 13점 차인데 이제 남아있는 건 bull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최혜진.
지금 01에서 bull 확률 상당히 높았죠? 살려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마인드 컨트롤하고 마지막 한 발.
네.
네, two mark. 자, 이제 10번째 라운드로 접어드는데요.
뭐 bull을 조금 공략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조금 많이 떨어지네요.
네, 지금 최혜진 선수가 bull을 two mark 해 있는 상황이어서 또 찬스 올 수 있거든요.
이번 기회는 전혀 못 살렸습니다.
자, 이게 싱글이라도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점수 차이가 13점 차이여서 더블 bull이면은 또 최혜진 선수에게 찬스가 오거든요.
네. 자, 일단 싱글. 이 두 발로 효과적인 승부를 좀 점수를 낼 수 있을지.
네.
그러나 영역 챙기고 점수 하나 정도밖에 못 챙겼습니다.
뭐 지해나 선수 입장에서는 그나마 좀 다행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지금 더블 bull이 들어갔으면 최혜진 선수가 16, 18 지우러 왔을 텐데 싱글 bull이어서 <laughs> 야,
근데 마지막에 더블 bull.
자, 과연
최혜진 선수는 여기서는 bull을 세 발 다 노리는 게 좋고요.
점수가 뒤처져 있기 때문에 자, 한 발 더. 아, 자, four bull에 그칩니다.
아, four bull 좋았는데.
네.
자, triple 들어가야 bull 노립니다.
자, 일단 싱글.
아, 놓쳤어요.
아, 이거는 진짜 굉장히 긴장감이 넘치는 상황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laughs> 네, 자, 이렇게 되면 최혜진 선수에게는 이제 정말 끝낼 수 있는 찬스가 왔죠.
네.
18은 two mark, 16은 triple.
자, 이거를 과연 자, 끝낼 수 있을지. 18을 일단 지웠고요. 자, 16 두 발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네, 뭐 두 발이기 때문에 뭐 첫 발 triple 노리면서 싱글 맞아도 그 다음에 조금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선수분들이 16 영역도 잘 던지니까.
아! <laughs>
와! 두 발로 경기를 끝낸 최혜진 선수, 드디어 VSL 다트 레이디스 리그의 챔피언으로 등극을 하게 됐습니다.
야, 와.